중소벤처기업부는 지난 5월 일본 쇼난 아이파크에서 오영주 장관이 주재한 한일 바이오 기업인 라운드테이블 후속 조치로 실증, 기술개발 등을 포괄하는 한일 바이오 협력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북 첨단재생바이오 글로벌혁신특구에서 선정된 8개 기업은 9월부터 쇼난 아이파크에 입주해 본격적인 실증과 연구개발 활동을 개시합니다. 26일 중기부 임정욱 창업벤처혁신실장은 쇼난 아이파크에서 충북 특구 8개 기업의 실증과 연구개발 계획을 청취하고 기업 대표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 참석한 일본의 벤처캐피탈 관계자들은 일본 제약기업과의 협업을 통한 글로벌 시장 진출 전략에 주목하면서 우리 기업의 기술적, 사업적 능력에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중기부 임정욱 창업벤처혁신실장은 바이오벤처의 신약 개발은 다양한 주체와 연계 협력이 필수적이고 국내만 한정해서 지원하는 건 성과 창출의 한계가 있다며 개별 기업 차원에서는 접근이 쉽지 않은 글로벌 협력 생태계 구축을 위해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